안녕하세요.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. 오늘도 혬쓰토리 캐릭터이자 저의 자아 중 하나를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. 바로 짐미라는 친구인데요. 짐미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마감은 꼭 지키는 일에 대한 강한 책임감이 있는 자아예요. 일을 좋아하는 자아여서 그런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나 가만히 있으면 뭔가 도태되는 것 같다며 불안해하는 일벌레입니다. 일하는 걸 좋아한다고는 말씀드렸지만 일을 좋아한다기보다 뭔가 창조해내는 것에서 만족감을 느끼고 그 결과물에서 일에 대한 원동력을 얻어요. 좋은 순환관계죠? 근데 작품이건 돈이건 명성이건 칭찬이건 뭔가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어야 하는데 그게 없을 때는 자책을 하거나 불안해하거나 쉽게 우울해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꼭 좋은 성향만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결과 중심적으로만 일을 바라본다고 할 수 있으니까요. 그치만 또 반대로 말하면 목표를 세워놓고 일을 바라볼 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추진력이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. 가끔 가다가 짐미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나 여유로울 때 보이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걸 놓칠 때가 있어요. 불안한 마음에 책상에 빨리 앉아서 일을 해야 한다는 강박 같은 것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럴 때마다 다른 자아 친구들이 아름다운 것을 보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해줘요. 한숨을 크게 돌리고 하늘을 바라보면 내가 일을 하는 이유에 대해 생각하곤 하는데 이러한 아름다운 것들을 감사하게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이 생기면서 조금은 조급한 마음이 사라지곤 합니다. 그래도 이런 짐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먹고 살고 있지 않나 엄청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짐미야, 일하자. 오늘은 짐미라는 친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도 저의 또 다른 자아를 소개시켜드릴 테니 꼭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다음에 또 봐요. 제발.